Went to the army gig? How was it? Just kind of blowout. It was fun. It was cool.
I used to work years ago. Man. It's crazy. No heat, no nothing in the summertime. Yeah,
Twenty-seven. Twenty-seven.
주문했어?
아, 했어. 알아서 했지.
잘했다. 맛있겠지 뭐.
응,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많다. 좋은데?
야, 너무 맛있어.
좋은데, 좋은데, 그니까.
아, 해줘야지 했는데.
이번에 엘사도 이걸 안 먹어도 되겠다.
아, 나 했어. 아까 지나갔는데 나 한 번도 안 먹었거든.
어. 아, 진짜?
어, 그래서 먹을까 말까 하다가.
엘사도 괜찮다. <laughs> 여기 조금 무섭고. 아하. 아하.
여기서 앉을까? 저기?
더 앉을까?
아닌가? 아니면 저거 한 번 더 건너가 볼까?
아, 아, 그럴까?
<laughs>
안전, 안전선 아니가?
아, 진짜 계속.
어. 무섭다. 왜 이렇게 아, 진짜 더럽네.
없네?
아까 저기 파란색 의자 앉는 이유가 있었다. 저기는 좀 덜, 덜 더러우려나? 어, 여기 앉을까?
어, 좋다.
맞지? Russ and Daughters? 아, 러스랑
라스의 딸. 커팅 해줬겠지?
해줬지 않았, 않았을까?
어떤 미친놈이 커팅을 안 해주진 않았겠지?
설마. 아, 근데 이거 되게 튼튼하네.
어.
봉지. 좋다.
쿠키. 오, 야, 쿠키 서비스로 줬어.
그렇게 준나?
어, 쿠키 서비스로 줬어.
우와. 이랬는데 돈 <laughs> 포함돼 있었고.
아니다, 아니다. <laughs> 설마.
이건 뭐야? 올리브 샀어?
야,
왜?
진심 쿠키 추가돼 있는데?
추가됐다고?
어. 나 시킨 적 없는데?
시킨 거 아니가?
어.
미친 거 아니가? 우리 거 아닌 거 아니가?
봐봐.
믹스 올리브. 쿠키, 쿠키 지네 맘대로 넣었네?
레이시즌 아니야? 레이시즌?
딴 거는 그대로 맞지?
봐봐.
맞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맛있게 먹자.
미쳤다. 너무하다. 오.
<laughs> 단순하죠.
<laughs> 단순하죠. 비주얼 보고 바로 그냥.
아, 이 올리브 너무 먹고 싶었어.
잘 시켰다, 올리브영.
매콤하고 맛있대.
아, 이거 좀 좋다.
그러니까 바삭바삭하지 않나?
근데 깜빡하게. 짜라란. 아, 미쳤다. 오. 음, 맛있다. 베이글이 진짜 겉바속 쫀, 쫀쫀해.
그러니까.
진짜 빵만 먹어봐도. 우리 맨날 런던 베이글에 익숙해지고.
음.
헤비요. 어, 고기 많이 하는데 안 나빴다, 근데. 응.
했다가 말했어. 응? 진짜?
이게 훨씬 맛있다.
진짜?
응. 얼마나 원래 진짜 맛있다는 거야.
여기?
응.
여기 너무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다. 약간 신선한 햄버거 느낌. 약간 햄이 가공된 햄이 아닌. 이건 뭐,
와, 오랜만이다.
와우.
니랑 이 bridge를 안 건넜나?
언니랑 bridge는 안 걸었고 브루클린에서 논 기억은 있지.
그치.
우리의 그 첫 쉑쉑.
아, 맞아.
어, 내가 그거를 그거를 못, 못 잊지 내가.
음, 나 바이브
그거지. 뭐 싸다 싸다. 물 하나 천 원.
골라, 골라.
여기 팁 있다면 magnetic은 여기서 사는 게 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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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 딴, 딴 몰에 가는 것보다 여기 훨씬 쌈.
막 이렇게 세 개에 일 불, 예, 예전에 그랬었는데.
어, 세계 일불. 요즘 시세는 모르겠다.
야, 요즘 일 불 피자 없고 일 점 오 불 피자.
<laughs> 세 개에 얼마 이렇게 하더라.
어.
뭐 두 개에 two slice에서 뭐 얼마.
그, 예린이 뭐 하세요?
아, 나 알았어. 오불이면 살만하지 않을까?
I like retro drums like you like your vintage clothes. Gotta tinker with it, tailor it to be just so. Pretty into the scene, I'm kinda green, I know.
여기 지나서 한번 찍, 찍, 찍어보자.
But what I like is sophistication I make up for indetermination.
지금인가? 나나나에야.
Next stage, singularity
여기 좀
나나나.
fast approaching, need some clarity,
여유로운데?
여기는 또 왜 여유롭노?
give me coaching. And when I fall, I call upon the cavalry, the cavalcade.
여기 예쁜데?
그치?
I only mentally, my mental's easy, beg some lady nay.
어. <gasps> 진짜 대박.
And if I reach the lowest step on the staircase, I hope I'm spelling out their names with
여기.
있을 때는 소중함을 몰랐어.
emphasis. Face. I've been uploading since before there was MySpace.
내 말이. 아니, 일복 일찍. 그리고.
그냥 여기는 진작에 이렇게 막아놨었어야 돼.
그니까. 아니, 올 때마다 좋다.
그치?
<laughs>
근데 비가 와도 좋아, 여기.
어, 맞다.
진짜 미친 분위기.
어떻게 그럴까? 희한한, 희한한 동네다.
음, 정말.
손을 놓을 수가 없다. 어때? <laughs> 저 생각났다. 아이스크림.
아, 여기에서도 살 수 있네. 그 티켓을.
아, 맞네?
어,
아, 아, 그럴걸.
새로 나와.
맞지? 아, 나 물 있다, 언니야. 가방에.
어, 진짜?
아, 물, 어, 물 먹어야 된다.
뭐 돼?
아니, 페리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그니까. 한 열 명 타나?
진짜 열 명 타는 거 같다니까? 진짜. 야, 너무 예뻐.
미쳤다. 밖으로 가자. 아니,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씨. 아,
와, 너무 예쁜데, 우리?
Super famous, yes. 아, 씨. 미쳤다. 쌀도 반반 된다던데. 쌀, 어, 쌀도 만들고. 아, 맛있겠다.
숟가락은 없고 이게 있네?
그래.
아, 맛있겠다.
먹어보자. 양이 미쳤다.
양이.
아, 진짜 먹어보자.
양.
근데 밥은 맵, 맵, 맵다. 이 빨간 밥은 좀 맵다. 매콤하긴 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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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네.
응. 아, 근데 매운맛 궁금하긴 하네. 아예 매운맛.
진짜 미친 듯한 매운맛.
음!